동북아 경제산업의 중심지이자 대한민국의 물류 내륙 거점 우리 충북에서 기업인 여러분들의 현장으로 직접 청취하고 함께 고민함으로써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정 국가의 종교적인 문제나 이런 걸로 해서 들어가려고 하면 허가를 제가 거의 대부분 저 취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말레이시아 할랄을 저희가 따긴 따였거든요. 그래서 땀, 그 하나 따면 이제 할랄이니까 이슬람권에서는 이게 다 통용되는 걸로 저희들 알았습니다. 아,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또 나라마다 어, 어떤 규정을 또 안 하면 안 된다고 이런 저희가 있어갖고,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인도네시아에 이번에 들어갈 일이 있었어요. 사실은 저희들은 당연히 이제 할랄이 있으니까 어, 이거 갖고 되겠다 그래갖고 그걸 내밀었더니, 아, 이건 인도네시아에서 인정하는 게 아니다. 따로 따야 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관련으로 해서 이제 몇 가지 하다가 좀 어려운 이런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도 내년에 예정된 하-, 인도네시아 할랄 인증 의무화에 대비해서 할랄 인증 상호 인정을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국내 인증기관 두 곳, 한국 이슬람교, 한국 할랄 인증원 두 곳이 인도네시아 할랄 인증청에 상호 인정을 신청을 했고요. 이와 관련해서 농식품부는 상호 인정 심사 대행 어떤 지원과 함께 인니 정부의 조속한 심사 결과 회신을 요청하면서 어떤 그 국내 그 한국 농식품의 원활한 할랄 시장 진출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에프티에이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을 할 때 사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관세청의 유니패스를 통해서 발급을 받고 있고 사업일 기준으로 이, 이 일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신청하는 것부터 해서 바로 즉시 조치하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고 또 저희 직원들이 만약에 단순 시, 실수를 하게 되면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발급하는 데 있어서 기간이 소요, 소요가 됨에 따라서 어, 통, 현지 통관에 대한 여러 가지 이슈가 발생할 수도 있고 사실 많이 발생이 되었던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관련 기관 분들이 이런 애로사항들을 들으시고 또 간소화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월부터 대한상공회의소는 대한상공회의소 방문 없이 전자적인 방법으로 재발급을 신청할 수 있고 진정등본을 출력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상공회의소 같은 경우에는 재발급 유형이 두 가지였어요. 훼손, 훼손 멸실된 경우의 재발급과 단순 인쇄 오류에 따른 재발급이 있었고, 단순 인쇄 오류에 대한 재발급은 정정 재발급 절차를 거치도록 되어 있어서 원본을 반납하도록 하고 있었는데요. 이 역시 관세청 절차에 따라서 원본 반납 없이 어, 단순한 멸실 훼손 재출력과 같은 절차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시월부터 양, 어, 재발급 절차는 좀 시월부터 간소화될 수 있도록 어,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조금 절차를 빨리 신속하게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항상 뭐 어려우신데 열심히 하시고 언제나도 저희들한테 노크해 주시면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